주택 경기가 지금 위축되고 있는데 그 안에서도 주담대는 늘어나고 있다는 거. 그리고 지금 현재 윤 정부는 어때요? 규제 완화 기조죠. 그리고 작년에 특례보금자리론 이것도 영향을 상당히 많이 줬다는 거, 유동성 확보에. 그래서 지금 이 내용들은 빨간 줄도 살짝 그냥 보고만 갈게요. 팬데믹 이후에 금리 인하 하면서 유동성이 확대돼가지고 주택 거래량이 증가했다는 거, 우리가 다 아는 사실이고, 그래서 폭등도 했죠. 그죠? 그리고 쭉 보면은 별 내용은 없는 것 같아. 이 페이지는 이해만 하고 넘어갑시다. 근데 요 내용도 제가 살짝 말씀드렸죠. 빨간색 가계대출 총액 역대 최대 이런 거 공포에서 벗어나서 대출의 건전성을 봐야 된다고. 근데 결론은 우리나라 건전성은 아직 좋다는 아닌데 괜찮다. 괜찮다라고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석학들은. 자, 다음 페이지. 자, 올해 주담대 증가세는 다소 둔화될 전망이라고 봤는데, 일단 요 내용들이 좀 재밌을 거예요. 요 내용들이. 왜냐면 우리 저점이라고 하는 13, 14년도, 그쵸? 부동산 최저점이었죠. 그때 찍고 이제 반등 슬금슬금 하면서 이 증가율을 지금 17년부터 21년까지 분석을 해놓은 건데, 여기서 특이점이 뭐냐면 매매 거래량에 비해서 담보대출 증가율이 낮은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뒤에 나왔듯이 뭐예요? 필요한 자금의 상당 부분이 주담대가 아닌 신용대출로 많이 조달이 됐다는 걸로 판단할 수 있는 거지. 그죠? 그리고 그 당시에 전세자금 대출도 많이 증가했다는 거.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점은 주택구매 자금의 일정 부분이 전세 보증금으로 조달됐을 것이다. 요 말만 딱 보면 어때요? 우리 역시나 아, 갭 투자 장난 아니었겠구나 <laughs> 예측할 수 있겠지. 실질적으로 제가 그래서 메모를 해놓은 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글쎄 언제부터 부동산에 관심을 가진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한 거는 요즘에 유튜브에서 부동산으로 돈 벌었다는 사람들이 많이 보이는 이유가 뭐냐라고 생각해 봤을 때 갭 투자한 사람들이에요. 이 당시에. 오케이? 다시 보면 이때 뭐가 성행했었냐면 갭 투자가 2015년부터 우리 13, 14년 최저점을 찍고 15년부터 지방 갭 투자가 엄청 성행했거든. 여러분도 혹시 작년에 나온 다큐멘터리 중에 다 같이 버스 타고 다니면서 그냥 지방에 내려가지고 물건 보지도 않고 막 사는 거 혹시 다큐멘터리 봤어요?
소문만 하고.
근데 그 소문이 사실이야. 그때가 이때였어요. 그때. 그래서 막 버스 타고 다니면서 막 단체로 막 매수하고 몇 사람만 사면은 그 단지 그냥 시세가 이렇게 막 올라. 현지인들은 막 죽을 맛인 거지. 투자들이 막 서울에서 버스 타고 와가지고 막 매수하고 그러니까. 오케이? 근데 이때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때 어찌 보면 거품이 많이 낀 거죠. 갭투자 이런 걸로 인해서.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저 말고도 이제 몇몇 석학분들은 똑같이 판단하는 게 뭐냐면 찾아보면 나오실 거예요. 이 코로나 아니었으면 하락장으로 돌아섰어야 될 타이밍이거든 원래. 왜냐면 그동안 거품이 좀 많이 껴가지고. 원래는 하락장으로 돌아섰어야 되는데 이때 코로나 때 금리 팍 내리면서 그냥 유동성 확 푸니까 그 돈들이 이제 부동산으로 쫙 빨려 들어간 거지. 그래서 저는 지금 사실상 유튜브에 나오는 부동산으로 돈 벌었던 양반들은 사실상 겁나 부럽습니다. <laughs>
아, 그럼 상관없는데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 뭐냐면 원래 사실상 코로나 아니었으면 지금 그동안 지금 부자라고 돈 벌었다고 나온 양반들 대부분 돈 많이 까먹었을 거야. 원래 코로나 아니었으면. 근데 코로나 덕분에 정말 그 유행병 때문에 저는 희대의 행운아들이라고 생각을 해요. 난 겁나 부러워. <laughs> 사실 이런 행운은 앞으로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거기에 매몰되진 않아도 괜찮아요. 그 상대적 박탈감, 그 벼락거지 있잖아요. 이거는 정말로 어려운 상황이라 물론 부럽긴 한데 거기에 너무 매몰되지 맙시다. 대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예요? 지금 앞으로 투자를 못해도 20, 30년은 더 해가야 될 텐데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전부 다. 지금도 차근차근 몇 년 동안 공부해놓으면 이걸 남은 여생 차곡차곡 쌓아나가면 돼. 그죠? 하여튼 부럽습니다. <laughs> 하여튼 그래서 이어서 좀 볼게요. 그러니까 너무 상대적 박탈감은 갖지 마시라. 자, 보면은 자, 그래서 주택매매 거래량이랑 주담대 증가율 요 녀석들이 비슷한 추세를 보인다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이끌어낼 수 있는 인사이트는 뭐예요? 여기 주담대 증가세 지속 여부는 자, 주택매매 거래량의 향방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인다 라고 보이죠. 자, 근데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하나 물음표가 생기잖아. 주담대가 증가하는 게 왜 중요해요? 이거 좀 궁금하지 않아? 안 궁금하구나.
중요한 게 중요하지 않나요?
넘어갈게. <laughs> 왜 중요한데요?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주택담보대출의 증가세 지속 여부, 요 녀석이랑 내가 집 사는 거랑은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상관없어 보이지 않아?
증가세가 지속되면 집값이 계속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볼 수도 있네. 응? 그죠?
근데 그거만 있을까? 근데 또 주담대가 증가한다고 집값이 계속 올라간다고 볼 수는 없으니까, 그 연관관계는. 그러니까 이게 심플하게 이렇게 봅시다. 자, 제 질문 의도가 뭐냐면, 지금 가계부채가 어쩌고 저쩌고 뭐 얘기를 하는데, 뭐 최고세대 얘기를 하는데, 그게 사실상 나랑 무슨 관계가 있냐라고 봤을 때 엄연히 따지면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제가 질문한 거거든요. 그럼 질문이 왜 있냐라고 한다면, 주담대가 이렇게 계속 증가세를 지속하잖아? 그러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느냐? 이게 정부 규제, 정부에서 어때요? 규제를 완화할까? 아니면 더 강화할까?
강화.
당연히 강화하겠죠. 그러면 아물며 내가 받을 대출까지 줄어드는 거야.
음.
오케이? 그러니까 내 레버리지가 줄어든다는 거지. 그런 차원에서 좀 접근하시면 좀 좋을 거예요. 자, 그래서 이어서 보면, 자, 정부는 특례보금자리론 종료와 함께, 자, 특례보금자리론 이거 상당히 영향을 많이 끼쳤죠. 그리고 가계부채 증가를 경제성장률 이내로 관리하겠다는 원칙, 이것도 조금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고, 그래서 보금자리론 개편 방안을 제시하였다라고 하는 게 이번에 나온 신생아 특례랑 지금 보금자리론들 줄줄이 좀 나올 거 있거든요. 걔네 보면은 그냥 실수요자들 위주기도 하고 이게 누구한테 얼마만큼 영향이 있을까 사실 물음표긴 해요. 그러니까 예를 하나 드릴게요. 그냥 팩트 하나 말씀드리면, 지금 신생아 특례 있잖아요. 그렇죠? 이 녀석 우리 요거랑 비교를 해볼게요. 보금자리 특례, 특례 보금자리론. 다시 특례 보금자리론이랑 vs 자, 신생아 특례. 똑같이 특례가 들어갔는데 얘는 영향이 엄청 컸거든, 부동산 시장에. 얘네는 지금 거의 영향이 없어요. 특히나 그 대출, 신생아 특례 대출도 대부분 어디로 가? 집 사는 데 쓴 게 아니고 대환 대출로 <laughs> 넘어가. 그러니까 지금 시장에 돈이 부동산 시장에 안 들어가고 있는 거야.
대환대출이 뭐예요?
기존에 있는 대출을 갈아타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영향이 거의 없어요. 똑같이 특례인데. 오케이? 근데 이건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그냥 여러분들이 그런 상황이구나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종합해 볼 때, 저희 보고서에서 이렇게 나와 있어요. 종합해 볼 때 여전히 높은 금리, 그쵸? 그리고 불확실성, 오케이? 금리 높고 불확실성 지금 계속되고 있고, 정부에서는 계속 가계부채 관리한다고 지금 겁주고 있고, 그죠? 그리고 주담대 증가세가 그러니까 이런 정책으로 인해서 주담대 증가세가 둔화될 것으로 전망된다라고 한다면, 아까 우리 윤승 씨가 제대로 얘기해 준 것처럼 주담대 증가세가 줄어들면 아무래도 집값 상승률도 지금 상승한다고 쳐도, 지금 하락세지만 상승한다고 쳐도 상승률이 둔화되겠죠. 아무래도. 그렇게까지 우리가 해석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계부채 증가율이 정부가 목표한 수준까지 내려간다면 자, 주택시장 회복을 위해 보다 적극적인 정책 추진이 가능할 것이다. 요게 저는 조금 눈에 들었어요. 뭐냐면 이렇게 처음에 바짝 조였다가 바짝까지 아니겠죠. 가계부채가 좀 덜 느는 것 같아. 지금 부동산 시장이 안 좋은데 저는 이렇다고 봐요. 정부가 윤 정부가 어쨌든 간에 부동산 완화하겠습니다 하고 당선이 됐는데 상황을 보아하니 그걸 못 풀겠는 거야. 그 찔끔 풀고 막 보다가 이거 아니다 싶으면 다시 닫고 이런 식이었잖아. 근데 만약에 이 부채가 점점 어때요? 목표 수준 정도까지 뭐 얼마까지 목표인지 모르겠지만 증가율이 좀 적어진다, 괜찮다 싶으면은 지금 시장 안 좋잖아. 주택시장 안 좋잖아요. 요걸 위해서 조금 더 적극적인 정책 추진이 가능할 것 같다 라고 하는 게 조금 눈에 들어왔어요, 저는. 그러면 저라면 저도 지금 주택을 하나 더 살까 대기하고 있는 중인데 이런 거 보고 좀 기다려도 되는 거지. 그죠? 그렇게 좀 참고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신생아 특례 대출 요건은 넘어가도 되고.